안녕하세요. 다시보는축구반응 소식입니다. 베일의 동점골, 손흥민의 피케이골로 사우스햄튼을 이 대 일로 격파하였습니다. 메이슨 감독의 EPL 역사상 최연소 감독 데뷔전 승리였고, 감독 부임 후 주어진 시간이 너무 없어서 자신만의 색깔을 드러내기에는 시간이 필요해 봅니다. 하지만 확실한 것은 토트넘이 무리뉴 감독식의 버스 축구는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메이슨 감독은 토트넘 유스 출신과 일 군 선수 경력이 있는 감독으로서 토트넘의 축구를 보여준다고 말했기 때문입니다. 경기 승리 후 해외 커뮤니티에 올라온 사진 한 장입니다. 제목은 Together입니다. 피케이골을 성공시키고 역전시킨 손흥민을 향해 모든 선수들이 얼싸안고 기분을 만끽하는 사진입니다. 이 사진 한 장이 이것은 팀이고 승리에 대한 열망을 보여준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이 사진 한 장에만 무려 아홉 명의 선수들이 등장했습니다. 베르바인도 물론 뒤에 왔을 거라 생각이 들고, 요리스는 키퍼니 멀리서 환호했을 것입니다. 이 사진을 본 해외 팬들의 반응 살펴보겠습니다.
저 스마일, 저 스마일을 봐.
멋진 스마일이다.
소니는 항상 저렇게 웃는다.
페널티킥에 관한 케인의 리액션이 나 또한 웃게 만들었어.
봐라, 소니의 작은 얼굴.
나의 심장.
빅에너지.
호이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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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이즈.
소니는 너무 순수하다. 그는 질 수 없다.
승리는 가장 행복한 백신이다.
이상 해외 팬 이야기였습니다. 스카이 스포츠에서는 손흥민과 베일 그리고 잉스한테 가장 높은 평점 팔 점을 주었고, 토트넘 팬 투표에서는 베일이 일 등, 손흥민이 이 등을 달리고 있습니다. 후스코어닷컴에서는 베일이 팔 점 팔이, 오리에 칠 점 오공, 손흥민 칠 점 사이를 주었습니다. 오리에가 살짝 의외네요. 출시도는 이 회로 팀 내 삼 위고 유효 슈팅은 일 회로 이 등입니다. 마지막으로 패스 성공률은 팀 내 팔 위이지만 공격적인 포지션인 루카스와 베일을 비교했을 때에는 일 등입니다. 이번 경기를 봤을 때 수비 간격과 창의적인 공격이 좀 부족했다고 판단되어집니다. 하지만 지도할 시간이 부족하였다는 것으로 생각을 하고 메이슨 감독이 의외의 성적을 거두어 계속 토트넘과 같이 동행했으면 좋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엄청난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